이것도 바이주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 그때 <laughs> 네, 증류주잖아요.
아니 바이주 아닌 게 없잖아. 중국 다 바이주 아니야?
네.
근데 그 당시엔 증류주가 없었다.
증류 기술이 없었다.
그런
아 그래서 왜 그 암살인가? 그 영화 보면 그 장채산으로 나오는 이병헌이 이만한 술통을 들고 그게 가능했다는 거 아니야?
네. 네네네네. 맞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장비가 말술이라 그래갖고 막 이렇게 먹잖아요. 그거 5도짜리입니다.
어.
그러니까 <laughs> 그거 네네.
<laughs> 웬만하면 우리도 한번 해볼만 하네요.
그거 가능합니다. 덩치만 크면 가능할 수 있습니다.
그 관우가 한 잔 먹고 나가서 싸우고 돌아와서 뭐 술잔이 식지 않았다 뭐 이게 <laughs> 지금 우리가 마시는 술은 한 잔만 마셔도 이거는 큰일 나요.
그렇죠. 그거 식기 전에 네. 그런 게 다 5도, 4도. <laughs> 단지로 네. 이거는 53도입니다. 네, 도수가 높습니다. 그럼요, 그럼요.
네.
네네네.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새 거라 네, 한번 따보겠습니다.
다 따나요 오늘?
이야, 이게
혹시 개인 소유 겁니까?
예, 그렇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날 뭐 한번 쓰는 거죠.
오.
요것도 네, 이 잔도 실제로 청동기잔을 이렇게
전 이 잔이 너무 예뻐요.
나는 진짜 조금만 줘.
유리로
그때 저쪽.
네네네.
네네.
유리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. 저도 이 잔 처음 써봐요.
응.
너무 예쁩니다. 네.
이것도 서봉주 대표님한테 선물 받으신 거군요.
대표 나와야겠네.
<laughs> 여기 써있네요.
대표님 감사합니다. 네, 아, 네. 이런 바이주 잔이 잘 없는데,
이게 스토리는 조조 때인데 원래 만들어지기 시작한 건 명나라 때부터예요. 근데 이게 거의 중국 역사 처음으로 공납으로 바친 술이다.
맞습니다.
그래서 그 고정 공주가 뭐냐면은 오래된 우물에서 나온 곡물로 바친 술이다.
아, 곡물술.
네.
네, 그런 거죠.
그러니까 정부 공인주네.
그렇죠.
그렇죠, 그렇죠. 그 실제로 바이주의 모란, 그러니까 중국에서 모란꽃을 굉장히 높이 쳐주잖아요. 그런 평가를 받기도 하고, 요 아이는 제가 솔직히 이번 방송에 쓸까 말까 고민했던 게 좀 귀합니다. 20년 숙성입니다.
오.
아마 가격이 좀 나가지 않을까. 저도. 네.
어디서 났어요 이거를?
이것도 구독자님께서 선물해 주셨어요. <laughs>
구독자님이 선물해 주는 건 왜 했겠어요?
쓰라고. 네, 방송에 쓰라고.
그렇지.
맞습니다. 네. 그래서 네, 아끼지 않고.
그걸 품고 있으면은 뭐해?
맞습니다. 저 혼자 먹으면 뭐합니까? 이럴 때 쓰는 거죠.
전명진이 참 그런 거 보면은 참 잘해요 보면.
아, 그런가요?
아니, 좋은 말 한마디 해주려고 그랬더니. <laughs>
당황했네. 네.
야, 이건
<laughs>
어때요 이건?
진하네요. 이거 좀 진한데 제가 원래 진한 술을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요건 좀 부드럽네요. 좀 진하면서 향이.
오, 이것도 역시 농향에.
네.
농향.
아, 맛있네.
아, 그쵸?
아, 뒷맛이 엄청 고소하네요.
저는 원래 이렇게 농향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인데도 이건 맛있네요.
그죠? 처음 들어올 땐 좀 꾸릭하다 하거든요.
네, 맞아요.
네.
이 마오타이와는 마오타이가 확실히 장향이네.
결 좀 그죠? 네네네네.
이걸 이 냄새를 맡아보면.
맞습니다. 네. 오,
그러니까 술이 어떤 맛인지 알려면 비교하면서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어쩔 수 없어요. 네네. 오, 야, 이게 아주 뒷맛이 묵직하니 싹 꼬리를 남깁니다. 너무 좋네요.
아씨, 나 오늘 술 먹으면 안 돼가지고.
야, 달달합니다.
자, 요 술에 얽힌 또 뭐 추가적인 이야기가 있습니까?
이거 구진공, 오, 발음 좋으신데?
구진공수.
네, 저기 맞는 것 같은데. 네.
20년 숙성이라면 이게 국내에도 판매를 하나 봐요?
한국에도 구하시려면 구할 수 있습니다. 보통 5년 숙성을 많이들 구하시고요. 이게 구정공주가 다른 그 바이주들이랑 실제로 과학적으로 분석했을 때 저도 지금 사실 20년 처음 먹어보는데 그 맛을 내는 그 풍미를 내는 그 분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게 다른 술들에 비해서 다른 바이주에 비해서 4배에서 9배 정도 많답니다.
오.
성분이 실제로 분석을 했을 때. 그래서 지금 속으로 그 정도일까 했는데 과일향도 느껴지고 그런 다른 그 풍미들이 좀 더 느껴져서 실제로 전문가들은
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백주를 좋아하나? 어때요?
좀 호불호가 있죠. 네.
호불호가 좀 있죠.
그 애주가들
백주 좋아하시는 분들 있나요? 백주 저희는 좋아하는 편이라 자꾸 소개를 하는데 실제로는 어쨌든 백주가 좀 이렇게 거부감이 있거나
그죠, 그죠. 좀 대중성은 좀 떨어지는 편이죠. 네. 근데
위스키를 더 많이 마실까? 백주를 더 많이 마실까?
위스키 훨씬.